마방.
빠밤. <laughs> 야, 지금 시작하는 거야, 이렇게?
뭐 그런 것 같아.
근데 찍기 전에 이미 아무 말을 많이 했어.
음, 오늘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, 이야기를.
아, 너무 많이 했어. 자, 그래서 오늘 저녁은 뭐 드실 거예요?
오늘 저녁은 와, 공격 좋아하는데. 그 미용하니까 생각난 건데, 그 찐빵하고 호빵이 혹시 차이점을 알고 있어요?
응. <laughs> 미용이랑 그거랑 뭔 상관이야?
어, 굉장히 관련있지. <laughs> 나중에 이야기 들어보면 이게 아, 왜 이래서 미용이랑 관련이 있구나라고 알 수가 있어.
찐빵하고 호빵하고.
어, 차이점.
찐빵은 쪄서 먹는 거고, 호빵은 호호 불어서 <laughs> 먹는 거고.
어. 아, 그럼 찐빵은
찐빵은, 아, 호빵은 봉다리에 넣어서 팔고, 어, 그 슈퍼에서 봉다리에 넣어서 팔고, 찐빵은 그 가게에서 이렇게 찜솥에 이렇게 팔고.
봉다리. 어, 어, 그 약간 찐빵은 좀 퀄리티가 있는 거고, 어, 호빵은 약간
어, 약간, 아니, 약간 찐빵은 수제 느낌이고,
아,
호빵은, 호빵도 수제인데.
호빵 약간 저런 인스턴트?
찐빵은 그냥 빵만 주고 호빵은 밑에 껍데기 요래 붙여주잖아요. <laughs> 뭐가 다른데요?
찐빵은
<laughs>
어, 어 찐빵은 찐, 찐빵은 아, 맛있지.
어, 슬퍼. 어, 찐, 찐빵. 막 먹을 때 슬퍼, 막.
어. <laughs> 찐빵은
찐빵 생각하면서 왜 갑자기 이렇게 막, 막 초롱초롱해? <laughs>
예전에 십칠 년 전 그녀가
제가 십칠 년 전에 몇 살이야?
십칠 년 전이면 <laughs> 찐빵을 참 좋아했었는데 그거 그렇대요. 그게 그 찐빵이 원래 이름은 찐빵이에요. 찐빵 원래가 찐빵인데 어느 한 그 회사 우리 그 유명한 모 회사 산 산 모 회사 아, 산 이런 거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되니까 음, 유명한 모 회사 삼땡 그치?
응. 삼립, 삼립. 삼땡.
어, 삼땡 삼땡 회사에서 이 찐빵을 자기네 어떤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 뭔가 호빵 이름 붙여가지고 상품의 이름 그래서 호빵.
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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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결론은 찐빵은 곧 호빵이다.
근데 맛이 다르잖아.
그거는 그
호빵에는 단팥 들어있는데 찐빵에는 통팥 들어있잖아요.
단팥과 통팥, 통, 통팥?
통팥.
통팥 차이가 뭐지? 똑같지 않나?
아, 촌떼기 진짜.
근데 그 뭐, 뭐, 뭐 다르지? 아, 진짜 궁금해서.
아니 근데 지금 중요한 건 중요한 거는 이게 미용이랑 무슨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?
어. 자, 이게 우리가 이야기를 이제 풀어나가는 거예요. 보면 찐빵, 호빵 결국은 맥락은 같은데 이거를 상품화시킨 사람들이 자기들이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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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흥행을 해버리니까 우리는 누구나 그 탑, 그 호빵 보고 호빵이라 그러지 찐빵이라 사람 많이 없지 않나?
응. 그지?
대다수가 그걸 보고 호빵이라고 하지.
응.
난 찐빵이란 말을 많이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아.
그지?
그렇지.
응.
거기 그 그러니까 그치요.
응.
어 생각해봐. 왜
이름은 갖다 붙이기 나름이다 이거예요, 지금?
음, 어, 뭘, 어, 잘랐어.
내가 막 뭘 잘랐어. 막, 어, 막 뭘 잘랐어.
어, 뭘 잘랐어. 그렇지, 그렇지.
잘랐는데, 어, 산 것이 조금 달라. 근데, 조금 달라.
상관에서 조금 달라. 어.
근데 막, 이름을 갖다 붙이는 거지.
예를 들어서, 뭐, 상중?
어, 약간, 막, 아니, <laughs> 아니, 좀 있어 보이게 붙여야지.
<laughs> 상관했으니까.
프린스 컷 이러면서.
프리스코스 뭐야?
<laughs> 있어 보이게 붙여야지.
뭐,
허쉬컷, 히메컷 이런 것처럼.
보이즈바?
<laughs> 어, 약, 어, 약간,
예, 이런 느낌? 어, 그치, 어. 그래서 결국, 음, 그, 그런 느낌이지.
응.
어, 미용이랑 그 근접한, 우리가 밀접한 이유가, 호빵과 찐빵은 곧 미용이다.
무슨 느낌인데?
음. 누가 먼저 치고 나가냐가 중요하다. 음, 어, 좋았다.
음.
이거, 어, 이거 순간 생각했는데요. <laughs> 괜찮았어. 어.